좋게 출발을 했고요. 계속해서 다음 종목도 이야기 나눠볼게요.
네.
이번에는 지투파워 진단하겠습니다.
아하, 원전.
잉지리우 이렇게 읽는 거 맞나요? 잉지리우님께서 남겨주셨고요. 11,600원에 5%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지투파워 오늘도 분위기가 나쁘진 않았는데 최근에 4거래 연속 상승세 보여줬고 오늘도 장 초반에는 9% 급등으로 출발을 했거든요.
음, 네.
하지만 차트 보셔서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음봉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.
그러네요.
좀 힘이 빠지면서 1% 상승으로 오늘 거래를 마쳤고요. 12,930원이었습니다.
음,
시청자님께서는 지금 약간의 수익을 보고 계신 상황인데 길게 봐도 되는 건지 궁금하다라고 <laughs> 남겨주셨어요. 자, 이번에도 역시나 길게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길게 본다면 어디까지 봐야 되는 걸까요?
이런 종목에 확신을 가지시면 안 되죠.
아, 그래요.
그러니까 이 프로 제목이 나만 믿고 따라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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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뭐 이건 앵커님이랑 한보람 앵커님도 중요하고 훌륭하지만 이건 앵커님, 한보람 앵커님은 아니겠죠.
네.
저 김민준이랑 박준영 형님을 믿고 따라와야 되겠죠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렇죠. 잘 따라가셔야 됩니다.
저희들은 이런 종목에 확신 드릴 수 없죠.
예. 아, 그렇군요.
이거 주가 왜 올랐겠습니까? 오늘 원전 테마죠.
그쵸.
그쵸.
예.
테마 볼 때 늘 다 정리를 해드려요, 제가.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 방송 잘 꼼꼼하게 보시면 도움 될 수 있습니다.
예.
전문가를 춤추게 하는 건 시청자들이에요.
그렇죠.
딱 답이 나와 있는 겁니다.
음,
매번 말씀드렸죠. 올해 대장주 안에서 지금 승부를 봐라.
네.
아까 박준영님 말씀하실 때 진성TC, 대창단조 같은 거 이런 종목들 보면 실적 엄청 좋아요.
그렇군요.
주가 못 가잖아요.
맞아요.
더디게 갑니다.
음.
수급의 제한 때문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렇게 원전 테마, 물론 정부 정책 주고 오늘 원전 건설 이야기가 나왔어요. 근데 이 정책 테마의 연속성이 초창기만 못하죠.
아, 약간 약발이 떨어졌구나.
뜨문뜨문하죠.
예, 예, 예.
예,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는 실적 볼 거 없습니다. 사업은 내용은 간단해요. 여기 뭐 상태 감시 진단, 수배 전반 사업, 뭐 태양광 사업, 원전 관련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음. 그냥 원전 관련주.
주요 매출처들이 다 관급공사 뭐 이런 쪽이고.
네.
그런데 오늘 원전 테마가 나오면서 부각됐을 때 팔았어야죠. 우리 시청자님 지금 11,600원인데 주가 오늘 14,000원 넘어갔지 않습니까?
아,
아무래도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차트 나가는데 이 거래량 측면을 연구하신 것 같은데 이제 이것도 다 갖다 붙이기 나름이에요. 기술적인 건 정답이 없습니다.
음.
5%만 보시면 돼요. 많이 보면 10%. 결국은 후발적으로 보는 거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이 목표가를 측정할 수 없고요. 오늘 제가 봤을 때 이 800만 주 거래량이 터졌는데 시세 다 거의 다 분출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테마의 연속성으로 내일 한 번 더 뉴스 플로우가 나와준다. 이거 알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.
그렇죠.
순전히 불확실성에 베팅하는 거란 말입니다.
네네.
그래서 내일 나와주면 주가 더 갈 것이고
음.
네.
안 나와주면 못 가요. 지금 제가 봤을 때 내일 안 나올 공산이 크죠.
그쵸. 한 번 나왔으니까.
그렇죠. 지금은 원전 테마 연속성이라는 게 없어요. 딱. 그래서 그러면 내일 키 맞추기 할 공산이 크다. 그럼 주가 어디까지 내일 밀리냐. 키 맞추기 과정으로 12,000원대까지 밀릴 공산이 있다.
내일 청산하시는 게 답이다. 내일 전략 매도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시장은 테마보다는 주도주에 집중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안정적인 투자가 될 수 있겠습니다. 특히나 시청자님께서 길게 봐도 될까요? 좀 길게 보고 싶다고 하셨기 때문에 길게 보기 위해서는 이러한 불확실성보다는 조금 더 확실한 쪽으로 종목 교체 의견 드렸으니까요.
네.
내일 매도 타이밍 잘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뭐 지투파워뿐만이 아니라.